다리 펴라.
응, 꼈어.
어, 싹 펴라.
됐어? 이거 이제 필요 없지?
야, 이거 좀 찢어봐.
알았어.
위에만.
위에 어디? 이것만?
어.
됐어?
요만큼만 더 찢어.
얼마나 더 찢으라고?
아, 요만큼만.
아, 이거를?
어, 모서리만. 어, 됐다, 됐다.
또 뭐?
어, 양배추. 국물김치.
계란 까줘?
국물김치 안 먹으지? 아, 까지마.
먹을 건데, 이 집 맛있어.
아, 먹을 거가.
어.
오늘 떡볶이, 통닭, 네.
까줄까?
삶은 계란. 이거는 리뷰. 리뷰.
어, 리뷰 사진, 여보. 사진.
어, 사진. 찍어. 리뷰 김말이. 기저귀 사왔어? 어.
미나, 계란 먹자.
계란 떡볶이 안에 넣어야지.
알았어.
한 개는 여보 먹어야 되니까.
나 계란 안 먹을 건데.
그럼 요거 떡볶이 넣어놔. 내가 다 먹어.
아, 여보 먹어.
내가 다 먹을 거야.
아, 아파.
여보 노른자는 여보가 먹어도 돼.
노른자 먹을래.
그래.
다 넣어?
통째로 넣어.
어, 응.
까. 까. 반 까.
까.
노른자는 들고 가.
어. 혼자 들고 가? 이 적셔서 먹을 건데?
짜버려, 짜버려. 됐어. 짜. 됐어.
자.
나는 콜라 줘야지.
응, 콜라.
요거는 맥주.
맥주. 젓가락. 젓가락 자.
자, 우리
이쁘다, 여러분.
여러분들.
추, 추.
뭐 오늘 즐거운 일 있으신 분, 그리고 좀 약간 슬픈 일 있으신 분들, 고비가 옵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은 이 즐거운 날도 있고 슬픈 날도 있고, 이렇게 뭐 사랑이 오면은 그 이별이 오듯이, 예, 그 인생 사는 게 그 고비고, 예, 그 고비를 또 넘구다 보면은 또 행복이 오고, 안 그렇습니까? 또 아픔이 오면은 또 이제 또 사랑도 찾아오고, 예, 예, 예. 여러분, 슬픔이 또 클 때는 또 인생 살다 보면은 또 행복이 찾아올 때도 있고 그런 겁니다. 그게 인생사 아닙니까? 새옹지마, 인생사, 새옹지마. 자, 여러분 다들 인생사 화이팅 하십시오. 목구녕이!
무서워. 짠.
자, 한잔 합시다.
와, 이거 맛있다. 와, 이거 너무 맛있다, 이거.
꺼, 꺼.
응, 꺼.
이 닭가슴살 좀 줘.
응, 응. 이거 먹을 때 안 되는데. 받아도 돼?
먹을 때 안 돼.
응, 먹을 때 안 돼요, 언니. 언니, 먹을 때 안 돼요. 전화하면 안 돼요.
이 영상 올라가야지.
먹을 땐 올려야 돼요, 언니. 돼요.
응?
언니, 한잔해, 얼른.
대리 타고 쫓아간다.
언니, 술도 언니 짠. 여러분 짠.
여보, 천천히 먹어.
응? 이게 가슴살 찾아야 되는데? 이건가? 헉, 이거다. 이 가슴살 줄게.
아, 미안해. 어, 그래. 어, 그럴 수 있지.
자. 떡볶이 짱이다.
항상 생방 아닌가요? 자, 빠가사리들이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Talking about 할 때는 괜찮아요. 먹방 할 때는 통화가 안 됩니다. 왜냐하면 먹방은 업로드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통화 목소리 다 편집해야 돼요.
짠!
간단하게 설명했는데 못 알아먹으면 그건 닭대가리니까 알아서 하세요.
와, 이거 이슬똑똑보다 더 맛있어요.
뭔데?
이거 추하이.
아, 여자 아이돌 추?
어, 추. 엄청 이쁘네.
사랑해.
뭐야?
아, 큰일 났다.
누군데?
당연히 언니지. 먹지마, 복 먹지마. 맞죠? 슬또 언니 맞죠?
모르지. 이름이 없잖아.
어, 이름 없네. 슬또 언니 맞죠? 먹지마.
아니다, 이름이 없다.
어, 맥주, 아니, 맥주는 아니고, 그, 이슬톡톡 맛 똑같아요. 싸비나.
아니, 술도가 술 한잔 하자 그랬잖아.
어. 그거 슬또님 아니네. 아, 막 글지. 글지 그랬는데? 아닌가?
맞단 얘긴가? 자, 고기 먹지마 5만원.
어, 경희님 강추. 이슬톡톡보다 더 맛있어요. 근데 큰 거 하나에 4,000원. 비싸네. 근데 4개에는 12,000원. 어.
고기 먹지마 500개 5만원 나왔는데.
어, 4개 사올걸. 아깝다. 너무 맛있다. 와, 대박이다, 이거.
아니, 술도님이 술 한잔 하자 그랬는데, 여보, 이거.
비니 줄까?
살코기 얼만큼 줬노?
이거 3개.
아, 주지마.
어, 안 돼.
어, 너무 많이 주면 안 돼. 많이 줬네.
응.
언니 맞다. 언니, 그럼 이건 마셔도 되나?
아니, 술다가 술 한잔 하자 그러더만 왜 먹지 마 했어?
이거 너무 강추. 여러분 꼭 사세요. 와, 너무 맛있다 이거. 술은 먹을게요.
아, 술만 먹으래.
에, 술 건배. 와, 이거 너무 맛있다. 어떡해.
여보, 노른자 먹어.
못 먹잖아 지금. 애기나 줘, 노른자.
아니, 노른자 아까 줬잖아.
줬어.
절반 줬으면 됐어. 양초가 하면 안 돼.
그러니까 3 더하기 1, 3 더하기 하나 하네. 이거.
목구멍에!
무서워. 이거요? 몇 도냐?
근데 저 안에서 차가 나와지나?
안 되지. <gasps> 미쳤다. 저기 다리도 있는데. 몇 도인지 어디 써있냐? 아무튼 이슬떡떡만 똑같아요. 병 버리기 싫다. 이거 이쁘다.
김말이는?
내 거지.
나 하나 먹었어.
하나 더 먹어.
여보 먹어.
반만 먹어, 반.
한 입 먹었어.
짠. 맛있다. 와, 거의 음료수 맛이에요. 와. 와, 진짜 맛있네요. 추가 이렇게 이뻤구나.
생방송인데 오디오 먹방 영상은 업로드가 되는데 여기서 우리 술도 그 목소리가 나오면은 겹치잖아. 그래서 안 된다고.
뭐 아직도 저 얘기하시네, 저 언니. <laughs>
빠가사리가 뭔 말인가 모르겠나. 닭대가리가. 먹방하는
빠가다, 빠가.
이 영상은 업로드에 올라가니까 우리 술도는 업로드 영상에 올라가는 걸 원치를 안 해.
짠.
목소리가 생방송에서 나오는 건 되는데 먹는 영상은 업로드가 되니까 오디오가 들어오면 겹치니까 영상이 올라가니까 편집을 해야 된단 말이야.
저희 또 얘기한다. 안 되겠다.
먹는 영상인데 편집을 못 하잖아. 어?
그만해. 20분 했다. <laughs> 먹지마 나왔어요. <laughs> 먹지마 500개.
야, 먹지마 500개 술만 먹으라네.
<laughs> 짠. 와, 와, 맛있다, 이거. 얼음도 사올걸. 와, 콜라보다 더 맛있어요. 와, 맛이 왜 이러냐, 이거. 하, 이거 이름 이거요. 추하이. CU에만 팔걸요?
후라이드가 염지가 잘 됐네.
아니다, 편의점 다 팔겠다.
맛있다.
아, 하이볼이구나. 짠! 잔다.
배불리 먹고 자네요. 우리는 술, 담배를 안 하잖아. 그러니까 보기 입장에서는 술이지. 어? 너는 맨날 뭐
얼굴, 얼굴, 뭐, 뽁뽁이, 얼굴.
너가 맨날 막 무니까
얼굴. 여러분, 안녕.
음료수지만은.
엄마 먹어 좀 주세요.
생방 눌려.
짠. 네, 먹지마 500개요. <laughs> 다리는 먹어라. 김말이 맛있는데. 이거 약해요, 왜 또. 어, 에피님 어떻게 왔지? <laughs> 여보가 어제 보냈는데. 몇 돈이 어디 써있어요? 모르겠네. 안 써있네. 자, 왜 배고파요? 술돈이 밥 드세요. 물파래 맛있겠더라.
후라이드 염지 잘 됐다. 맛있네.
술만 드시고 깡술 드시고 계시구나.
이거 그만 먹어. 소화 안 된다 그런다 또. 그만 먹어.
이제 하나 이제 한 입 먹었는데?
안 돼. 안 돼. 소화 안 된다고 하잖아. 적당히 먹어. 양배추만 먹어. 와, 이게 치킨 빨리 온다, 여러분. 이슬이보다. 이슬똑똑보다 짠. 그거 빈속이라 그러나요? 아. 어머, 비닐바 여러분. 내밀고 있네. 와, 치킨 온다, 벌써. 이거 왜 이라노, 이거. 와. 주하이. 주하이. 짠. 맛있겠다. 아따, 맛있네. 안 돼, 먹지 마. 고기는 안 돼, 여보. 짠. 수육해, 여수성. 아, 이쁘다, 이거.
목구멍에.
무서워.
여보, 이거 이제 배부를걸요? 여보는.
네가 와 내 배를 관리하노.
아, 인간이 먹어.
이제 시작이다.
안 돼.
그래, 이제부터가 시작이야.
안 된다고. 아, 맞다. 운전 못하지. 술 먹어서 안 되네. 으아.
내가 원래 쩝쩝충이다. 몰랐니? SUK님 어서오세요.
<laughs> 음식이 줄지가 않는데.
저는 천천히 먹어요. 한 끼를 먹더라도.
아이씨.
내가 스님하고 식사를 많이 밥을 먹었는데 그 스님이 밥을 먹으면 1시간씩 밥을 먹어요.
많이 사올걸. 아, 치킨 돌아. 큰일 났다.
서로 얘기도 하면서 테레비도 보면서 이렇게 식사를 하세요. 예, 공양을 하시면은 총 3끼 먹잖아. 그럼 밥을 3시간을 먹는 거야. 내가 그 스님하고 밥을 먹다 보니까 나도 천천히 먹게 됐어.
짠.
빨리 못 먹어.
건강관리하래, 여보.
누가?
오드리 햇반. 옛날 팬분이네. 옛날에 우리 봤잖아, 저분.
그래, 오드리 햇반 오랜만이네. 어서 와.
아니요, 이거는 빨리 올라오네. 이슬톡톡보다. 이 빈속이라 그래요.
우리 술, 담배를 못 하잖아.
짠. 아, 맛있다.
이처럼 그 맨날 그 부어라, 부어라, 마셔라, 촛배하고 틀리다. 그래. 니는 뭐, 니는 맨날 첫날 먹는다, 이가.
뿌이님 안 드시는 것 같은데? 뿌이님이?
응? 촛배이.
뿌이님 안 드셔.
뭐, 니쿠니.
뿌이님. 못 먹는데. 아, 니쿠니네, 니쿠니.
뿌니가 그 애기도 잘 봐줘요, 뿌니님.
아, 오늘 어묵도 맛있다.
이불 덮어줘 그러더라, 유튜브 보면.
뿌니도 술 못 먹어?
야, 애기가 갓난 애긴데 이 사람아.
그래. 여자는 술 담배 하면 안 돼.
짠. 아, 이거 치킨 빨리 올라와. 큰일 났다.
요새 그 쫓겨난 가시나들
얘 말 함부로 하지 마. 조용해.
그 술집 지나가는데 막 쫓겨난 가시나들 막 서있는 어디서 막 가게 앞에서 담배 몰아
니나 잘해. 걔네 사정이야. 관심 꺼.
담배가 몰아 끌고 탁 피는 거 보니 막, 막 욕을 해불라다가.
너랑 안 사겨. 걱정하지 마. 너한테 더 침 뱉어, 이 사람아. 아, 왜 이렇게 많이 마신 거지? 어. 짠.
누가 우리 보기 사진 여기다 붙여놨노?
벌써 미지근해졌다.
누가 우리 보기 사진 여기다 붙여놨노?
아, 다 그만 먹어, 다. 떡도 그만 먹어. 미쳤나봐. 그만 먹어, 이씨. 왜 이렇게 조금밖에 없어.
하나도 안 먹었는데.
씨. 김말이 나도.
아니, 하나도 안 먹었어.
알았어.
뭐 어디 아프나?
누구야? 씨.
어?
이거 먹지 마, 좀.
아니, 어디 아프나?
옛날엔 다 줬잖아, 나한테. 왜 이렇게 많이 먹어?
한 조각도 안 묻다.
짠. 아,
목구멍에.
무서워. 아, 어, 어, 아, 죽겠네. 취해. 아, 그만 먹으라고. 네, 그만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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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적거리지 말고. 파 먹어, 파. 나 파 안 좋아해.
많이 먹고 있다.
아무래도 조금만 남겨.
아, 머리띵에 진짜 찌한다. 왜 이러노? 진짜 찌한다, 이거. 머리띵.
떡이 쫀득쫀득해요. 아, 우리 이 쫀득함이 우리 복이 처녀 때랑 똑같네요.
아, 그런 말 하지 마. 떡만두 먹고 싶다.
물어.
떡만두 드세요, 언니.
물어. 배고프니까.
저녁에 안 드시구나. 살찔까봐.
찔 살이 어딨노? 아, 뺄 살이 어딨노? 말라갱이더만.
말란 거라고?
좀 물어.
아닌데, 뚱뚱해 보였는데, 약간? 한 55kg? 아, 미치겠다. 아, 띵거려, 어떡해. 55면 날씬한 거죠? 아, 그만 먹어. 아이씨. 그만, 그만.
<laughs>
이거 더 세네요, 이슬톡톡이보다. 왜 이래요, 이거?
우리 술, 담배 못 한다니까.
이거 몇 도야? 큰일 났네.
술, 담배 안 한 사람들이 먹으면 당연히 취기가 오르는 건 당연한 거지.
죽겠네.
우리 복이 그 분해, 알코올 분해하는 게 이게 효모가, 효소가 약해가지고, 술 금방 취해버려. 술 잘 안 깨.
와, 속 쓰려.
아, 짜릿해요. 다 먹었다. 아,
속 따가워. 어떡해.
아, 배불러. 아, 잘 먹었다. 비 안 오지?
나 온다, 온다.
오나?
어.
아, 배부르다. 아, 걷기 좀 해야 되겠는데.
야옹이 소리다.
잠깐만, 당뇨 체조 좀 할게요. 당뇨 체조. 아, 소화가 안 된다. 아.
야옹, 야옹, 애기 소리.